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극한의 도영미를 추구한 남자 킹유진입니다. 오랜만에 또 이제 시합 중간 점검차 저희 헤드코치라고 할 수 있죠, 김훈이를 불렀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한번 포즈 점검 한번.
네, 일단 보실까요?
Deep in the dark, down on my knees, I've seen things that you wouldn't believe. I was lost until I found that I'm invincible. Nobody gonna bring me down.
우선은 흉부 하부랑 어깨 쪽이 예전보다는 많이 지금 좋아지신 것 같거든요. 전면의 발달이 그전보다 확실히 좋아진 것 같고, 팔이 생각보다 지금 빠른 속도로 치고 올라온 것 같아요. 샌디나 뭐 스티브도 마찬가지고 일반 사람들과 다르게 저랑 똑같이 팔이 굳이 더 여기서 치고 나올 필요는 없다는 말을 했는데 약간은 조금은 제동을 걸어도 괜찮지 않나. 그리고 백 포징을 한번 볼까요? 백 포징도. 유진이 형의 장점은 원래 백이 가장 장점이긴 하지만 이제는 전면이 많이 좋아져 버리니까 오히려 눈에 안 들어오는 경향이 있습니다. 좀 더 여기가 치고 나왔으면 좋겠는데 네.
여기가.
아, 이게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 좀 고민이네요. 근데 음, 제 지인 중에 그 전부터 등이 더 좋아질 수 있다, 어느 포인트 포인트만 바꿔주면 분명히 더 좋아질 거다 한 지인이 있었거든요. 아, 한번 만나서 베네이더 시합 전에.
자, 그래서 오늘 한번 모셔봤습니다. 한번 자기소개 간단하게 한번.
안녕하세요. 저 철산동 피티샵에서 일하고 있는 최진영이라고 하고, 그래서 오늘 킹유진님 이제 운동하시는 거 보고 몇 가지 이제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참석을 했습니다.
혹시 어떻게 제 뭐 등에 대해서.
일단은 부족한 부분이 광배근.
네.
이제 광배근에 대한 운동을 어떤 식으로 조금 더 해결을 해가면 좋을까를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, 개인적으로 제가 좀 짚어보고 싶었던 부분들을 설명을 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운동을 좀 같이 봐드리는 방향으로.
아. 그러니까 첫 번째 스텝은 진단이네요.
그쵸.
네. 그럼 한번 진단 들어가 보겠습니다.
사람들이 이제 운동할 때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것 중 하나가 이 하부 흉곽이 들리면서 가는 요런 동작. 이 하부 흉곽이 들리면서 복사근의 개입이 떨어지면은 전거근의 기능을 백 퍼센트 발휘를 할 수가 없게 됩니다. 왜냐면은 우리 사람의 몸의 근육은 독단적으로 사용되는 근육은 전혀 없어요. 제가 첫 번째로 보고 싶었던 거는 우리 유진이 복사근 플러스 복사근의 개입에 의한 고관절의 올바른 굴곡 패턴을 이제 확인을 먼저 하고, 그 다음에 운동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고관절 굴곡 패턴에 대한 거를 한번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양 다리를 한번 구부려 보시고요. 이 상태에서 양 다리를 그냥 들어 올려 주시고 좌측부터 다리를 천천히 내리셨다가 한번 올려 보실게요. 그렇죠? 요거를 한 다섯 번 정도만, 두 번만 더 해보실게요. 한 번 더. 발 한번 내려보시고, 자, 지금 혹시 하실 때 복부의 힘이 이쪽에 많이 들어가세요? 아니면 이 부분에 많이 들어가세요? 그렇죠? 복직근 라인에 많이 들어가죠. 네. 그러면은 제가 회원님께 이제 cueing을 할 때 제일 먼저 하는 거는 최대한 허리 라인을 붙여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렇죠? 허리 라인을 최대한 붙이신 상태에서 몸의 힘을 다 빼주시고, 그렇죠? 이 상태에서 다리를 다시 한번 양쪽 다 들어 올려 보실게요. 여기가 됐을 때 이 부분이 살짝 뜰 수 있게끔.
아니요.
그렇죠. 요 정도까지는 와야 주신 상태에서, 자, 여기서 턱 힘 빼시고, 지금은 조금 어떠세요?
어, 지금 들어가요.
여기 복사근 좀 힘 좀 들어가시죠?
네.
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기가 먼저 힘을 받아주면서 이제 한번 천천히 한번 내려와 보실게요. 오, 왼쪽만. 여기서 힘을 빼면서 다시 돌아와 볼게요. 그렇죠. 하나, 다시 한 열 번 정도 반복해 보실게요. 그 와중에 여기는 계속 힘을 좀 받아준 상태가 제일 좋습니다. 둘, 들어보시죠.
어, 들어가요.
셋,
어, 고관절 쪽.
맞아요. 넷, 다섯. 이 동작을 이제 할 때 되게 중요한 게 이 허리 라인이 뭔가 뜨는 느낌이 난다기보다도 허리는 항상 아래로 뭔가 깔아앉는 느낌이 나는 게 제일 좋고, 추가적으로 목 앞쪽에서 약간 힘을 받아주는 느낌이 나면 제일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자, 그리고 이번에 우측을 한번 해보실게요. 힘을 빼주면서 하나, 둘. 이쪽 라인에 힘 잘 들어가시나요? 네. 네. 셋. 여기서 내리는 범위를 조금만 조절해 볼게요. 여기서 직, 어, 직근의 힘이 좀 많이 걸리죠. 그렇죠. 천천히.
맞아요. 아, 걸려야 돼요?
요러면 안 되겠죠, 원래는.
아, 아.
<laughs> 그렇죠. 다시 한 두 개 정도만 더 해보시고요. 하나 더.
어, 직근에 걸리지?
오케이, 돌아오시고. 오케이. 그럼 이제 여기서 제가 한 가지를 더 할 건데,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랜드마크라고 하는 거를 이제 조금 설명을 드릴 거예요. 랜드마크는 옛날에 이제 벤치프레스 같은 거 할 때 사람들이 그런 말을 많이 했어요. 겨드랑이에 힘을 주면서 이제 뭐 밀라, 혹은 여기 뭐 고관절을 물면서 밀라. 그게 저는 일종의 랜드마크라고 생각을 하는데, 우리 선생님 여기 요 라인 견갑근이랑 이두 포인트 하나, 그 다음에 대전자 포인트 둘을 수평선으로 뭔가 내부에서 잇는다고 한번 생각만 한번 해보실게요. 양쪽을 똑같이. 그리고 왼쪽도 한번 앞으로 나란히 하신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똑같이 잇는다 생각을 하시면, 지금 혹시 팔 느낌 좀 어떠세요? 약간 삐뚤 느낌 나세요 혹시? 그건 잘 못 느끼시겠어요?
그렇게 미시면 이렇게 올- 얘가 더 올라간 느낌 나요.
어, 어. 근데 요 라인이 맞거든요 <laughs> 지금.
네네.
네. 요 라인에서 가슴에 힘 빼시고 수평선만 지금처럼 유지를 한 상태에서 이제 다리를 들어 올려 보실게요. 이 선을 계속 생각을 하시는 게 제일 좋으실 거예요. 그 다음에 반대쪽도. 그렇죠. 이제 목에 힘 좀 들어가시죠, 여기.
어, 네.
네. 이 목에 힘이 절대 빠지시면 안 될 겁니다. 네. 요 상태에서 라인만 보시고 우측 다시 한번 내려가 볼게요. 이 라인만 안 깨지고 여기서 돌아보시고, 그렇죠. 하나, 라인만 계속 본 상태에서 여기서, 그렇죠. 많이 내려가실 필요는 없으세요. 둘, 여기서 지금 혹시 여기 힘 들어가는 거 느껴지시나요? 내려가실 때?
네.
네, 여기 힘을 좀 많이 쓰셔야 됩니다. 그렇죠. 이제 직근에 힘 많이 안 걸리시죠?
고관절 올라가요.
그렇죠. 계속 다섯 개 더. 하나. 자, 발목에 힘 조금만 더 빼보실까요? 그렇죠. 요렇게. 하나. 요렇게 해서 다섯 개 정도 더 해보실게요. 둘.
I'm invincible, nobody gonna bring me down.
자, 그래서 이제 안에서 할 수 있는 어, 진단이랑 복사근과 고관절 굴곡 훈련 마쳤고, 이제 나가서 실전 운동 한번, 등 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쵸.
가시죠.